제가 골프는 못하지만 그래도 야구를 이제 하니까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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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죠?
어, 이거 좀 쉽지가 않네요.
네, 전완근 터질 것 같고 다리가, 다리가 후들후들 하시는데요?
네, 잠시만요. 어. 안녕하십니까, 프로님.
안녕하세요. 최하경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어, 프로님께서 과거 십 년 이상, 거의 뭐 십오 년, 이십 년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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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이상. 어, 십오 년, 이십 년까지.
네, 돌아간다면 어떤 거를 연습할 것 같으세요?
네. 음, 스물여섯 살이 되겠네. <laughs> 네, 올해 이제 스물, 아니, 네, 서른여섯 살 됐으니까. 어, 일단 골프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음, 현실, 아니, 제 진짜 온리 저한테 생각을 해보면 저는 몸을 만들 것 같아요.
네. 아,
요즘은 좀 유행이고 많이 발전돼가면서 골프도 그렇고 뭐 여러 측면에서 더 이제 기술이 진짜 좋아지잖아요.
음.
스윙 기술도 좋아지고 그리고 클럽들도 너무 좋아지고 하고 선수도 요즘 보시면 에스엔에스 많이 보시면 운동 정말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선수 생명이 좀 짧았던 이유가 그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일단 많이 해요. 몸을 좀 사리지 않고 계속 막 미친 듯이 공을 치고, 근데 보완을 안 했죠.
어. 아,
저도 진짜 부상이 많았던 선수여가지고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진짜 몸을 만드는데 되게 열심히 노력했을 것 같아요.
네.
예, 골프 실력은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
아, 네.
그리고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니까 솔직히 좀 이상한 스윙을 가져도 공은 다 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코어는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정말 멘탈적인 부분이 강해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내가 연습장 가면 잘 맞는데 코스 나가면 안 맞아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체력이 없는 거기도 해요.
네.
내가 버틸 체력이 없어서 멘탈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희는 골프 체력이 따로 필요하다고 저는, 저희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체력을 좀 쌓아주셔야 버티고 뭐 견디고 막 이런 힘들이 생기고, 그리고 기술이 아무리 좋다고 체력이 진짜 떨어지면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잘 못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돌아간다면 제일 크게 제가 바라보는 개인적인 의견은 이제 좀 체력적인 부분, 몸의 건강하고 튼튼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네. 아. 기초 체력과 기초 근력.
네, 기능성도 있죠, 거기에.
네. 어, 좋습니다.
이제 보면. <laughs>
근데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원하는 대답은 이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laughs> 기술이겠죠.
<laughs> 그렇죠.
뭐, 뭐 하나만 하면 괜찮냐 이거겠죠?
그렇죠.
<laughs> 네.
기술적인 부분에서 프로님께서 과거로 돌아간다면 좀 어떤 걸 보완하고 어떤 걸 좀 수정하고 싶으신지.
음. 어, 저는 일단 이제 수정하고 싶다도 있겠지만 제가 과거에 그래도 사실 다 도전은 해봤겠죠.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원하는 그 거리면 있죠. 사실 그거 매우 중요해요. 거리가 저도 적게 나갔던 때가 있거든요. 솔직히 저는 처음부터 거리가 많이 났어요. 근데 그 어느 중간에 딱 프로 전환을 할 때 거리가 제일 안 났어요.
백팔십 미터 나갔어요. 근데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선수로서 <laughs> 백팔십 미터 진짜 힘들어요. 근데 제가 백팔십 미터 넣어서 너무 세컨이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화이트에서 치니까, 남자 일반 분들 티에서 치니까 백팔십 미터 나가면 힘들어요, 세컨이. 버디 찬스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시절에 힘들었는데 이제 그때는 필요하니까 숏 게임으로 채웠지만 그 이제 프로토를 하면서 거리를 다시 늘렸어요. 근데 훨씬 쉽긴 해요. 거리를 늘리는 게. 근데 거기서 오류가 있었죠. 몸을 거기서 사리지 않았어요. 제가 발목 다 나가고 어깨 다 나갔거든요. 손목도 나가고. 그래서 일단은 거리를 솔직히 제일 먼저 늘리는 작업을 좀 탄탄하게 하셔라.
자, 마침 대답 잘해주셨는데요. <laughs> 탄탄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 혹시 과거를 회상해 보면서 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한테 있어서는 스피드를 먼저 말씀을 드릴 게 맞는 것 같아요. 스피드를 올려보시는 걸 먼저 해야 되는데 공을 치면서는 스피드가 조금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부수적인 노력을 필요로 하시는데 선수들은 되게 당연해서 물어봐도 생각이 안 날 수 있어요. 저희는 빈스윙 진짜 많이 하는데 허공에서 하는 빈스윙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바람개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저기 뒤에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이런 도구들, 그리고 배트들 같이 무거운 거 있어요. 스피드 늘릴 때는 이런 도구들을 정말 많이 연습 끝나고 많이 했어요. 아니면 전지훈련 가서 특정한 기간에 되게 많이 해요. 그러면 몸의 에너지, 뭐 팔의 에너지, 그냥 팔 떨어질 것 같은데 되게 파워가 솟아나요. 그러면 그 시기에 스피드가 쫙 올라갑니다. 그런 부수적인 운동을 해주시면 클럽을 다룰 때 그냥 자동으로 좀 몸 스피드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공만 맨날 때리고 있으면 스피드가 늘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음. 네. 체중을 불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체중이 불면 제일 빠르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그럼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 몇 가지만 꿀팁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무거운 걸 하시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잘 하실 거예요. 일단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몸통의 힘을 키우자예요. 자, 일단 잡으시고 얘는 느껴보셔야 돼요, 사실. 팔로만 하면 이렇게 진짜 힘들거든요. 이거 제가 이따가 대표님 한번 같이 할게요. 자, 근데 이거는 방법이 진짜 대충 하셔도 돼요. 어깨 언뜻이 크게 가주셔가지고 몸통 배, 배꼽 방향하고 엉덩이를 힘차게 돌려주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진짜 힘들어요.
제가 골프는 못하지만 그래도 야구를 이제 하니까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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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죠?
어, 이거 좀 쉽지가 않네요.
네, 전완근 터질 것 같고 다리가, 다리가 후들후들 하시는데요?
네, 잠시만요. 어, 침이 나오네. <laughs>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크게.
진짜, 진짜 세게 하면 되나요?
네, 진짜 오른쪽은 부드럽게, 왼쪽은 진짜 세게.
네.
부드럽게 가서 진짜 세게. 그치. 그렇게 하시면 온몸에 힘이 들어가죠.
네. 손바닥이 너무 아픈데요?
네, 손 놓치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자, 힘 주고 오른쪽 무게를 느끼면서 무겁잖아요.
네. 네.
크게 가서 이제 힘차게.
그렇죠, 맞아요. 이거를 저희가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씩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녁마다.
아, 이게 손바닥이 너무 아파요.
네. 네, 그래서 이 무게를 이용해서 온몸에 힘을 키우면서 스윙하는 걸 스피드를 올려주시면 지금 바로 이거 한 번만 휘둘러만 보실래요?
지금 날아갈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손가락 잘 잡으시고요. 배, 허벅지 힘 꽉 주시고요. 허리 조심하세요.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우와! <laughs> 이거, 이거, 오! 찾았다!
<laughs> 이게 어떤 힘이냐면 이제 몸통의 힘도 기르고 무거운 걸 들어주시고 훈련을 하면 효과가 뭐냐면 가벼워져요, 얘가 되게. 그 순간적으로 근육들이. 그러면서 스피드를 더 느끼실 수 있고 내가 얼마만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근데 여기서 그래도 반대 거 알려드리면 반대는 어떨까요? 가벼운 걸 하게 되시면 헤드 무게를 잘 느껴요. 그러니까 무겁게 느껴져요, 얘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효과적으로 좀 도구를 활용하시면 좋겠는데 지금은 일단 speed up이니까 지금 무거운 거 활용하셔서 몸 스피드를 계속 올려주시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일단 거리 측면에서는 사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느꼈는데 부상을 조심하면서만, 부상을 조심하면서 좀 연습을 한다면 스피드가 엄청 늘어날 것 같기는 한데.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무겁게 대표님 느껴보셨겠지만 진짜 좀 무겁고 이제 힘을 쓸 때 허리가 다치실 수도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골프 자세를 많이 해주시거나 아예 애초부터 서서 하시거나 그러니까 이런 좀 자세들을 정확하게 잡으시고 훈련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 저런 거 도구를 쓰지 않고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체중 늘리는 거 말고. 네, 체중 늘리는 거 말고.
<laughs> 어, 체중 늘리는 거 말고 이거는 기술적인 부분인데 요즘에도 저도 많이 눈에 띄게 보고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스텝을 쓰면서 스윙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스피드가 늘어요. 네. 스텝이 이제 체중 이동을 사용하라는 뜻이긴 해요. 네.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일단 맨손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스텝이라고 하면 발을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체중이 옮겨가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래서 일단 맨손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면 발을 옮겼다가 왼쪽 가서 서 있기. 어, 요런 게 일단은 스텝이에요. 오른쪽 와서 왼쪽 가기. 뭐 이런 게 스텝이에요. 그래서 뭐 심하면 와서 뭐 끌고 가기 이런 것도 할 수 있지만 스윙은 사실 붙어 있고 그 자리에 이제 마무리를 지니까 제가 스윙을 모션을 하게 되면 오른발로 와서 왼발 가서 스윙하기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클럽을 잡으시면 제자리 그냥 양발을 모아주시고 오른쪽 가면서 체중, 왼쪽 가면서 스피드 이렇게 움직여지게 되시거든요. 그냥 제자리에서 하면 사실 움직임이 좀 작아요. 음, 이렇게 떼는 것보다는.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와서 느끼고 이제 가야지 하면 머리가 많이 움직이시는데 스텝을 사용하게 되시면 몸 움직임이 불편해서라도 뭔가 발이 안 떨어지거든요. 어떤 말이냐면 오른쪽 와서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얘가 안 떨어져요. 네, 그래서 순서도 저절로 지켜지게 되면서 스피드를 쓸게요. 자, 오른쪽, 왼쪽 가면서 스피드.
이것도 한번 해보실래요?
어, 이거 괜-, 괜찮은데요?
네.
이거는?
근데 이게 약간의 스스로 몸치다, 박자감이 좀 없다 하시면 잘 못하는데 두 발을 모아주실게요.
네. 네. 어, 저는, 전 천재니까.
아, 두 발을 모아주시고 오른발 가면서 백스윙.
아, 네.
네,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왼쪽 가면서 때려주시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
다리도 지지하는 힘도 세져요. 이렇게 되면.
근데 저희가 평상시 칠 때는 가만히 서서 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게 근데 도움이 진짜 될까요?
체중 이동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아,
저희는 체중 이동이라는 이론을 갖고 있거든요.
네.
체중이 움직여줘야 이제 저희가 힘이 전달이 되는 게 세지니까. 근데 이거 그러면 야구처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 제가 야구 진짜 모르는데 야구 스텝처럼 이제 발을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만약에 하면 벌리고 백스윙 갔다가 내리면서 딱 이렇게 치는 것도 괜찮아요.
어,
어, 이것도 상관없어요. 스텝이라는 건 그냥 말이 스텝이지 뭐 정석인 게 없습니다. 뭐 한 발만 옮겨도 돼요. 저희 여기서 회원님들한테는 그냥 이렇게 움직여서 백스윙 가가지고 왼발만 이렇게 떼시라고 하기도 해요. 근데 뭐 남성분들은 드는 게 좀 확실히 야구 때문이신지 편하시더라고요. 어드레스 잡고 들었다가 내리면서 스윙. 이건 괜찮으실 건데 해보실까요?
어, 저 하면 뭐 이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laughs> 스피드 한번 느껴보세요. 다리를 한번 같이 들었다가 내리면서 스윙. 그치, 그렇게. 아까보다 좀 낫죠?
오, 아, 네, 이게 훨씬 연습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응, 디딤발도 좀 좋고. 그래서 힘드신 분들은 한 발만 움직이셔도 되고. 예.
오, 아, 이건, 이거는, 네, 인정.
어, 인정.
네.
<laughs> 그래서 여기 지나가는 스피드도 세지는데 지지대가 확실히 세져요.
<laughs>
내가 밟고 빵 던졌어. 이제 스피드가 보통 이렇게 저희는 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세집니다.
아, 그러면 지지대 역할 때문에, 그리고 또 체중, 체중 이동 때문에 이걸 연습해주면 좋다.
네, 체중 이동. 응, 네. 응.
헤드 스피드 올리는 방법은 진짜 무수히 많잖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또 다른 영상으로도 좀 한번 찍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어, 스텝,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던 저 무거운, 네.
네. 무게로 도구를 활용해서 스피드를 올리는 작업.
네, 이거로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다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프로님.
감사합니다.